이천이십사 년 십이월 삼십일일 마지막 날입니다. 세종포천고속도로가 오늘 십이월 삼십일일 자정을 기해서 어, 드디어 드디어 개통이 된다고 하는데, 지금 사진에서 보시는 이 모습은 세종포천고속도로의 처인 휴게소가 되, 되겠습니다. 대한민국의 고속도로에 여러 휴게소가 있지만은 이 세종포천 고속도로의 상에 세워지는 이 처인 휴게소는 상공형 휴게소로서 양방향 통합 휴게소가 되겠습니다. 기다리고 기다렸던 이 세종포천 고속도로의 개통이 이제 오늘 밤 자정을 기해서 우리가 다닐 수 있다고 하니 그동안 고생하신 분들에게 감사의 말씀을 드리면서 저희 연구소에서는 일월 오일 날, 어, 세종포천 고속도로의 그 현장 답사를 합니다.